자, 먼저 집합과 명제 추가 문제. 자연수 n에 대해서 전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 에이엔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대. 루트 x는 루트 n 이하의 홀수래. 그러니까 에이엔이 에이이십오의 부분집합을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을 구하래. 일단은 에이이십오의 집합의 집합을 한번 구해보면 n이 이십오니까 오 이하의 홀수니까 일, 삼, 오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에이엔이 일, 삼, 오를 가지면서 n이 최대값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일단 a가 그러면 삼십, n이, n이 일단 삼, 삼십육이어도 만족을 해. 여기까지. 왜냐하면 육이, 삼, 삼십육, 루트 삼십육 하면 육이잖아. 육 이하의 홀수니까 그게 뭐 육은 짝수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일, 삼, 오 똑같아. 그러면 새로운 홀수가 나올 때, 즉 뭐야? 칠이지. 그냥 칠이 나오기 전까지의 n의 값이 해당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어, 일, 삼, 오를 만족을 하는 거지. 칠, 칠에 사십구이기 때문에, 즉 뭐야? n이 사십구, n이 사십구보다 더 작을 때, n이 사십구보다 더 작을 때 같으면, 왜냐면 칠이 딱 들어가니까 일, 삼, 오, 칠까지가 돼버리니까 부분 집합이 안 되지. 그러니까 n이 사십구보다 작을 때는 n의 부분, n의 집합이 일, 삼, 오 이 사이에서 부분 집합으로 형성이 되니까 n이 사십구보다 작으면서 자연수니까 뭐 일보다 크거나 같겠지. 이걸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은 따라서 사십팔 임을 알 수가 있지. <clears throat> 다음으로 부교재. 여기서 에이아이가 영 또는 일이래. 오케이? 그게 뭐야? 얘네, 얘네들이, 얘네들이 값이 영 또는 일이라는 거잖아. 그거 중에서도 영의 개수가 홀수인 원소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첫 번째 경우가 뭐냐면 영이 한 개일 때가 있을 거고, 두 번째 경우가 영이 세 개일 때가 홀수개이겠지. 영이 한 개일 때는, 영이 한 개일 때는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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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영, 일, 영, 일, 일, 그 다음에 일, 일, 영, 일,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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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총 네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A 영이 세 개일 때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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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영, 일, 영, 영, 그 다음에 영, 영, 일, 영, 그 다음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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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역시 네 가지, 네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네 가지, 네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총 뭐야? 여덟 가지 경우가 있는 거지. 따라서 뭐야? 원소 중 영에서 홀수인 원소의 개수는 홀수인 원소의 개수는 총 뭐야? 네 개가 될 수, 여덟 개가 된다는 거지. 삼 번 A는 X는 사십오, 사십보다 작은 소수래. 그러면 일, 삼, 오, 칠 하다가 삼십, 삼십칠까지겠지. 근데 얘가 A, B가, A가 B의 부분집합이 돼야 된대. 그럼 B의 범위가 더 넓어야 되는 거고 얘네들의 값들을 다 포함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일단은 하면서 자연수 A, B의 값을 정할 때 B 마이너스 A가 최소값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B가 가장 나, 최, P, B가 최소가 돼야 되고 A가 최대가 돼야 되겠지. B가 최소가 되려면 삼십칠, 삼십칠일 때 될까? 아니, 삼십칠은, 삼십칠은 여기 작은 거니까 X 값 포함이 안 되니까 삼십칠은 포함이, 삼십칠을 하면 안 되고 B는 삼십팔 이 바로 최소값일 거고 B가 삼십팔일 때가 최소값일 거고 A는 이일 때가 최대값이겠지. 일이면 일까지 포함하니까 안 되고, 아 일이면 일까지 포함해서 상관이 없는데 최대값이어야 되니까 이까지가 바로 A의 최대값이겠지. 따라서 B-A의 최대값은 삼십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A란 집합이, 집합 A가 삼, 오, 삼, 사, 오, 육, 칠 이라는 원소들을 가지고 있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모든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 일단 X의 개수, X는 일단 X의 원소의 개수는 이보다 커야 돼. 같거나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리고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곱은 육의 배수야. 오케이. 일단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곱이, 곱이 육의 배수이려면 뭔가 이 집합에 육의 육이라는 육 곱했을 때 뭔가 육에 곱했을 때 집합, 이 집합에 있는 원소들을 곱했을 때 뭐 육이 포함되어 있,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거 한번 살펴보면 곱했을 때 육이 포함되는 게 일단 육이 들어가면 당연히 육이 포함될 거고, 뭔데 뭐야, 삼 곱하기 사가 들어가게 되면 사가 이 곱하기 이잖아. 그게 뭐야, 삼 곱하기 사라면 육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삼하고 사가 들어갈 때가 있을 거고, 하나의 경우는 육이 들어갈 때, 하나의 경우는 삼하고 사 둘 다 들어갔을 때 육이 생성되니까 원소의 곱이, 곱이 바로 육의 배수가 되겠지. 따라서 육일 때, 육일 때 육이 들어갈 때의 경우를 먼저 그리면 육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들의 경우의 수는 이의 네 제곱이 될 거고, 근데 여기서 뭐야? X의 집합 X의 원소가 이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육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도 포함되는 거니까 육 하나만 경우, 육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를 빼주면 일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겠지. 이 경우에서는 삼하고 사 둘 다 들어가니까 일단은 이걸 이 가의 조건을 만족하겠지. 그 다음에 그냥 이의 뭐야? 그냥 그 다음에는 그냥 경우의 수를 계산해가지고 이의 세제곱이 바로 이의 세제곱개가 바로 삼과 사가 들어갈 때의 집합 X의 개수가 될 거야. 따라서 얘네들을 마지막으로 합의 법칙으로 더해주면 십육 빼기 일 플러스 팔이 돼가지고 얘는 십오가 되고 더하면 이십삼이 된다. 근데 여기서 뭐야? 얘네들이 겹치는 데가 있잖아, 그지? 겹치는 데가 있잖아. 그럼 겹치는 것도 빼줘야겠지. 그러면 얘네들이 겹치는 그 부분은, 겹치는 얘네들이 겹치는 데는 뭐가 있을까? 육하고 삼하고 사 둘 셋 다 들어갔을 때가 그때가 바로 겹치는 경우의 수겠지. 따라서 마지막으로 이의 네 제곱을 이의 제곱을 빼줘야겠지. 그지? 이 두 경우의 수에서 둘이 겹치는 경우의 수는 얘네들이 셋 다 들어갔을 때, 그지? 의 경우니까 그 셋 다 들어갔을 경우의 수는 이의 제곱 총 네 가지니까 네 가지까지 빼주면 따라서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를 해주면 되겠지. 얘네들 하면 십육 플러스 팔이니까 이십사가 되고 마이너스 오를 해주면 십구가 바로 답이 된다 라는 거지. 이런 전체 집합이 있을 때 부분집합 A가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 일단은 A의 일과 A라는 부분 집합, A라는 집합과 일과 이의 교집합이 일이래. 그러면 일단 A는 뭐야? A는 일을 포함해. 그치? A는 일을 포함하는 게 확실하고 X를 포함하는 게 포함하지 않는 게 확실하지. 그다음에 나의 조건에서 일, 이, 삼, 사의 합집합이 일, 삼, 사, 오, 육이 나왔대. 여기서 합집합에서는 뭔가 새로 튀어나온 얘, 바로 오, 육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오, 육이 튀어나왔다는 것은 A에 A가 오, 육을 무조건 포함한다는 거 있지. 그리고 일, 이, 삼, 사를 포함하는지는 몰라 아직.
그지? 근데 만약에 A가 칠이 있었으면 합집합이기 때문에 여기 칠이 있어야겠지. 근데 칠이 안 나왔기 때문에 A가 칠이 포함하지 않는 건 확실하니까 따라서 얘 경우의 수는 이의 제곱, 즉 네, A의 집합의 개수는 네 가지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오케이. 발상 노트. 여기까지.